생두 선별 방법으로 모두가 육안 검사에 중점을 두어서 변색되었거나 썩었거나 생두 표면에 곰팡이가 피었거나 깨어졌다 등등 이런 것들은 많은 사람이 다루고 있습니다. 하지만 생두 내부를 잘 들여다볼 생각을 하지 않는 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. 전부 고전적인 방법이고 실제 생두 내부의 곰팡이는 절대 알 수가 없습니다. 많은 사람들을 커피 로스팅을 가르쳤지만 이 내부의 곰팡이를 어떻게 알 수 있는가? 에 많은 질문을 해오곤 했으며, 그리고 현미경은 어떤 현미경을 사용하는 것이 좋은가? 라는 질문을 해오곤 했습니다. 우리가 많이 보았던 생물 관찰하는 현미경, 금속 표면을 관찰하는 금속 현미경 등 많이 있지만 전부 너무 비싸고 가지고 다니기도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고민 끝에 찾아낸 것이 미용에 사용하는 모발을 관찰하는 현미경을 찾아내고 컴퓨터에 연결하고 관찰해보니 제대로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배율은 오백 내지 천 배 정도의 배율이면 세포막까지 관찰할 수 있습니다. 이 현미경을 이용하여 커피 로스팅 책자도 저술하고 생두 선별 시 사용하기도 합니다. 가격도 십만에서 이십만 원 사이 구매할 수 있으며 가지고 다니기도 편리합니다. 연필 깎는 칼과 이 현미경을 가지고 다니면 쉽게 쪼개어서 생두 내부를 들여다볼 수 있으며 생두를 판별할 수 있으니 얼마나 편리한 세상이 되었습니까?